좋은 아침입니다. 일주일간의 평안과 행복을 선물해 드리는 징암스님의 징검다리 주주법문입니다. 일주일간 잘들 지내셨습니까? 성주에는 첫눈이 왔습니다. 작년에는 겨울 내내 보기 힘들던 눈이 올해는 십일월 중순에 벌써 내렸습니다. 추위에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관리 잘하시기 바랍니다. 너나 할 것 없이 현실은 어렵습니다. 미래는 걱정스럽습니다. 남들은 내 마음 같지 않습니다. 이 사실은 아무리 잘 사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주변 상황들을 잠시 놓아버리는 것입니다. 나라는 짐을 잠시 놓아버리는 것입니다. 주무시기 전에 이렇게 모든 것을 잠시 놓아버리고서 아무 조건 없이 눈을 감고서 행복과 기쁨을 누려보십시오. 불보살님들께 깊이 감사하며 지극한 행복을 누려보십시오. 이것이 가능합니다. 우울증이 있는 사람은 이렇게 편해지려 하면 우울하게 만들던 사람이 생각이 나거나 사건이 생각납니다. 참 어려운 상황입니다. 마음대로 편해지지도 못합니다. 이런 이유로 평소에 마음 근육을 키워놔야 하는 것입니다. 우울하게 만들던 그 사람과 사건을 놓아버려야 합니다. 붙잡고서 깨끗이 하려 하지 말고 해결하려 하지 말고 그냥 그대로 두는 것이 놓아버리는 것입니다. 그냥 그대로 두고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행복해하는 것입니다. 아무 이유 없이 그냥 감사하고 행복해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되뇌입니다. 이 감사가 원인이 되어서 감사할 일을 만든다.
이 행복이 원인이 되어서 행복한 일을 만든다. 사실 모두에게 감사하면서 행복해 할 때 이것이 바로 순수한 행복입니다. 감사와 행복이 무르익었다면 그 감사와 행복을 가족들에게 나누어 주십시오. 가족들이 모두 기분 좋고 행복한 모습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 모습을 보면서 되뇌어 보십시오. 이 기분 좋고 행복한 모습을 현실에서 보게 될 것이다. 이 순간이 최고의 순간이 되는 자비 명상의 시간입니다. 자비 명상으로 기분 좋고 행복한 일주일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